와주시죠. 네, 자 그리고 우리 좌청룡 우백호로 우리 고령군 의회 김선우 의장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옆쪽으로 서주십시오. 자, 우리 또 명인 한복기자 박효희 선생님을 위해서 꽃다발도 증정했습니다. 옆쪽으로 같이 한번 서주시고요. 네, 축하합니다. 사실 네, 우리 자 일단 한번 멋지게 오늘 기념비적으로 사진 한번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포즈 한번 멋지게 찍어야겠습니다. 오늘 패션 모델로요. 대가야의 복식 패션 모델들입니다.
손 한번 들어요, 손. 예, 손 한번 들어요.
카메라 쪽으로 한번 해주시고요. 네.
아, 참, 이게 뭐?
뭐야 저거 또.
네, 우리 군수님과 함께 꽃다발 받으시고요. 전부 다 포즈를요. 우리 대가야의 복식 문화의 영원한 오늘 오방색을 다 찬란하게 해봤는데요. 오색 찬란한, 그래서 손가락 5개를 드시고 전부 오른손에 드시고 멋지게 포즈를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하트 한번 날려볼까요? 송중기처럼. 네, 우리 군수님과 함께 사랑해 대가야 고령군, 그러면 사랑해 같이 한번 외쳐주세요. 대가야 고령군 사랑해. 자, 그러면 일단 우리 마무리로 우리 또 군수님과 우리 또 우리 명장님 두 분을 모셨으니까요. 이렇게 오늘 극구 인사말을 사양을 해주셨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대가야의 멋진 이렇게 또 우리 옷을 만들어주신 존경하는 박효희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께 오늘 아름다운